네, 유상범 의원입니다. 법무부 장관님,
예,
우리나라가 그 인구 10만 명당 마약 인구 20명 미만 이하를 뜻하는 마약 청정국 지위를 2015년에 이미 상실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과거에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검경이 참으로 애를 많이 쓰고 있었는데 상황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악화일로 가 있고, 작년 2021년에 보니까 그 마약류 압수물이 약 1,300kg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더 큰 문제는 보니까 20대와 30대가 지금 현재 마약 사범의 한 53.7%를 차지한다는 통계가 있던데 이거 맞습니까?
전체적으로 단가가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낮아졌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굉장히 마약이 횡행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가가 낮아졌다는 건 과거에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필로폰이 굉장히 고가의 마약류였는데 그게 아닌 그 태국이나 동남아에서 유행하는 그런 마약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인가요?
비슷한 효과를 준 여러 가지 마약류들이 지금 범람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일반적인 그 우리 보통 이제 마약 전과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과거에는 반복적으로 이제 마약 투약 사범이 되거나 또는 유통사범 뭐 이렇게 됐는데, 최근에 보니까 성향이 회사원 또 공무원, 군인, 가정주부, 학생 뭐 이렇게 굉장히 평범한 일반 국민들 사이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그 상황이네요, 지금.
그렇게 되는 것이 마약 청정국에서 마약 오염국으로 되는 그런 중요한 징표인데요. 이게 과거에는 소위 말하는 유흥업소 종사자들이라든가 깡패라든가 이런 류에서의 전유물처럼 돼 있었는데 지금은 가격도 좀 많이 떨어졌고 접근 방식도 예전보다는 많이 용이해졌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말씀하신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사실은 직접 서로 만나서 마약을 거래하는 게 일반적이었다면 지금 보니까 이제 다크웹이라는 아주 은밀한 사이트를 통해서 하거나 텔레그램 또는 가상화폐 등으로 이제 거래하는 게 일어나고, 신종 마약류 유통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심각한 대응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현재 보니까 예산이 지금 지속적으로 감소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2017년에 53억에서 지금 현재 43억 정도로 거의 5년 동안 보니까 약 10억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범정부 마약류 특별수사팀이 설치가 됐죠. 국무총리실 산하에 설치가 됐나요?
대책은 그렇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수사에 관해서는 검찰이 주로 검찰이 그동안에 안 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검찰이 마약 수사에서 사실상 손을 뗐었습니까?
중요 압수물의 일부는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사실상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수사를 거의 자제하는 경향으로 그 검찰 수사가 그렇게 운영이 됐었네요.
수사권 조정하고 여러 가지 영향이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적극적인 마약 단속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이 마약이 지금 마약 사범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단계 임계점을 넘어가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래 되면 어느 순간에 통제가 안 될 정도로 확산이 굉장히 심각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신속하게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마약류 단속에 대한 시스템을 다시 한번 구비해서 과거와 같은 청정국 지위를 유지하려면 굉장히 지금 집중적이고 실효적인 그 수사 시스템이 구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산이 지나치게 지금 감액이 됐는데 여러 기관이 지금 합동해서 같이 수사하는 시스템을 갖춘다는 거죠.
식약처라든가 이런 관련해가지고 재활까지도 연결돼서
관세청도 다 들어옵니까?
거기도 같이 협조 체제를 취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예산 그 심의할 때 필요성을 그 소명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좀 증액을 해서 제대로 된 수사 시스템이 갖춰지도록 좀 노력해 주기 바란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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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초 정부 원안에 할 때는 저희가 시행령 개정 전이어서 직접 수사의 가능성이 없었던 그걸 전제로 해서 만들어진 아니고 국회 논의 과정에서 저희가 증액의 필요성을 성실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김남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